책상 위에 마치 첩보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극비 문서가 하나 놓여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네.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십팔조 원 전액 현금 지급.
음.
조건은 단 하나, 가장 가까운 동맹과의 약속을 깨는 겁니다. 정말 비현실적인 이야기 같지만 이게 바로 최근 대한민국이 실제로 마주했던 거대한 제안의 핵심입니다.
그렇죠. 전쟁으로 수세에 몰린 군사 강국 러시아가 한국에게 건넨 정말 거부하기 힘든 유혹이었죠.
네.
오늘 저희는 바로 이 이십팔조 원짜리 제안서의 행간을 깊숙이 파고들어서 돈과 원칙이라는 그 거대한 저울 위에서 한국이 내린 결정의 진짜 무게가 무엇이었는지 함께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러시아의 제안에 거절했다는 한 줄짜리 뉴스를 넘어서는 이야기네요. 이 결정이 K방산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제적 위상에 정확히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 속내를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죠.
네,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음, 먼저 이 숫자 이십팔조 원부터 제대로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너무 커서 사실 감이 잘 오질 않거든요. 이게 대체 어느 정도의 규모인가요?
이게 정말 천문학적인 액수죠. 가장 쉽게 비유를 하자면 이천이십사 년 서울시 일 년 예산이 약 사십오조 원 정도 되거든요.
네.
그 예산의 절반 이상을 단 한 번의 거래로 벌어들일 수 있는 돈이에요.
잠깐만요. 서울시 일 년 예산의 절반이요? 천만 시민이 일 년 동안 쓰는 돈의 절반을 넘는 금액이라니?
네, 맞습니다.
와, 이렇게 비교하니까 규모가 확 와닿네요.
그렇죠. 다른 비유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해군의 핵심 전력인 최신의의 세종대왕급 이지스 구축함 한 척 건조하는데 대략 일조 원이 조금 넘게 들어갑니다.
아, 일조 원?
이 돈이면 그런 최첨단 이지스함을 스무 척 이상 만들고도 돈이 남아요.
와,
한 나라의 해군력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 그야말로 국가의 안보 지형 자체를 뒤흔들 수 있는 규모의 돈입니다.
정말 엄청나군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근본적인 질문이 생겨요. 자타가 공인하는 세계 이 위의 군사강국 러시아가 왜 이렇게까지 절박하게, 그것도 하필 한국산 무기에 목을 매는 걸까요?
음...
자체적으로 생산할 능력이 부족한 건가요?
바로 그 지점이 이번 사안의 핵심이고 현재 K방산의 위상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길어지면서 러시아는 지금 심각한 어려움에 처해 있어요.
어떤 어려움이죠?
특히 첨단 무기에 들어가는 정밀 부품 수급에 아주 치명적인 타격을 입었죠.
아, 서방의 강력한 경제 제재 때문이겠군요. 특히 반도체 같은 첨단 부품 공급망이 막혀버린 게 크겠네요.
정확합니다. 현대전은 결국 보급과 생산의 싸움이거든요.
아무리 설계도가 뛰어나도 그걸 만들어낼 부품과 생산 라인이 없으면 그냥 종이 호랑이에 불과하죠.
하긴 그렇겠네요.
러시아의 군수공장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게 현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산 무기는 러시아에게 거의 유일하고 가장 매력적인 대안으로 보였을 겁니다.
가장 매력적인 대안이라 어떤 점에서 그런가요? 성능? 아니면 가격?
둘 다 맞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네.
첫째, 말씀하신 대로 서방의 최첨단 기술력이 적용돼서 성능이 확실하게 보장된다는 점. 둘째는 의외로 구소련 시절 무기체계와 호환되는 측면이 있으면서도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다는 점이죠.
흥미롭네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뭔가요?
바로 속도입니다. 압도적인 생산 속도요.
속도요?
네, 이게 현재 K방산의 가장 무서운 경쟁력 중 하나죠. 폴란드의 K two 전차랑 K nine 자주포 수출한 사례를 보면 명확해요.
아, 맞아요.
다른 나라 방산업체였다면 계약하고 초도 물량 받기까지 수년이 걸렸을 텐데 한국은 단 몇 달 만에 생산해서 폴란드 현지에 보냈습니다.
맞아요. 그 속도 때문에 전 세계가 정말 깜짝 놀랐었죠.
네,
당장 내일 쓸 포탄과 전차가 급한 러시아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가뭄의 단비처럼 느껴졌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성능, 가격, 그리고 무엇보다 이 속도까지 갖춘 한국 무기는 지금 당장 전세를 뒤집고 싶은 러시아에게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게임 체인저 카드였던 셈입니다.
아.
이십팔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제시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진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러시아는 절박했고 제안은 거부하기 어려울 만큼 달콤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단호하게 아니요라고 답했어요.
네, 그랬죠.
순수하게 경제 논리로만 보면 정말 이해하기 힘든 결정인데 그 배경에는 어떤 원칙들이 있었던 겁니까?
크게 세 가지 핵심적인 이유를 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이유를 하나씩 짚어보면 현재 대한민국의 외교안보 전략이 어떤 기본 원칙 위에서 움직이는지 명확하게 보입니다.
가장 큰 이유 역시 한미동맹이겠죠. 그게 뭐 협상 테이블에 올릴 수 있는 사안은 아닐 테니까요.
맞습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한미동맹과 국제공조입니다. 이건 타협의 여지가 없는 대원칙이죠.
그렇죠.
한국은 미국의 핵심 동맹국이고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 국제사회의 대러시아 제재에 매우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적국인 러시아에 무기를 판매한다는 건 수십 년간 피로 맺어진 동맹에 등 뒤에 칼을 꽂는 행위나 다름없으니까요.
하지만 솔직히 이런 반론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제가 악마의 변호인 입장에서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 좋습니다.
이십팔조 원이면 우리 국방비를 엄청나게 증액해서 독자적인 안보를 더 강화할 수 있는 돈이다. 동맹도 중요하지만 국익을 먼저 생각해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내부적인 고민이나 논쟁은 없었을까요?
분명 그런 목소리도 있었을 겁니다. 이십팔조 원은 재무부 장관에게는 절대 추상적인 숫자가 아니니까요.
그렇죠.
새로운 함대 혹은 엄청난 규모의 사회복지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돈이죠.
하지만 외교와 안보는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장기적인 게임입니다.
음.
만약 우리가 그 신뢰를 깨고 단기적인 이익을 취한다면 당장 이십팔조 원은 벌 수 있겠죠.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그보다 훨씬 더 큰 것, 즉 우리 안보의 근간을 잃게 될 거라는 냉정한 전략적 판단이 작용한 겁니다.
아.
한미동맹이라는 보험을 해지하고 현금을 받는 것과 마찬가지인데 어떤 정부도 그런 선택은 할 수 없었을 겁니다.
동맹이라는 대원칙은 흔들 수 없었다. 알겠습니다. 그럼 동맹 문제를 차치하고 보더라도 또 다른 원칙적인 이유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물론입니다. 그게 바로 두 번째 이유인 분쟁국가 살상무기 수출 금지 원칙입니다.
아.
이것은 특정 정권의 성향과 관계없이 대한민국 정부가 오랫동안 일관되게 지켜온 대외정책의 기본 원칙 중 하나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직접적인 무기 지원 요청에 대해서도 계속 선을 그었던 거군요.
바로 그 맥락입니다. 인도적 지원이나 방독면, 의약품 같은 비살상 군수물자는 지원하되 현재 전쟁을 치르고 있는 국가에 우리 군이 사용하는 살상 무기를 직접 지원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고수해왔죠.
네.
그런데 러시아의 무기를 판다는 건 이 원칙을 우리 스스로 정면으로 깨뜨리는 행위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앞으로 한국 외교 정책의 일관성과 신뢰도에 큰 흠집이 나게 되죠.
한국은 돈만 주면 원칙도 바꾸는 나라다. 뭐 이런 인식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바로 그거죠.
그렇군요. 동맹과의 약속, 그리고 국제사회를 향한 우리의 원칙, 두 가지 이유만으로도 거절의 명분은 충분해 보이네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유가 남았죠.
네. 그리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우면서도 어찌 보면 섬뜩한 지점이 나옵니다.
섬뜩하다고요?
바로 기술 유출이란 안보 리스크입니다.
기술 유출요? 과거엔 오히려 우리가 러시아의 불곰 사업을 통해 기술을 들여오던 시절도 있었는데 이제 상황이 완전히 역전됐다고 봐야겠네요.
완전히 역전됐죠. 현재 K방산의 핵심 무기들, 예를 들어 K two 전차나 K nine 자주포, 천궁 투 같은 미사일 방어 체계에는 미국과 유럽 등 서방 동맹국들의 핵심 기술과 부품이 상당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 공공연한 비밀이에요.
그렇다면 만약 이 무기들이 러시아로 넘어간다면 와, 상상만 해도 끔찍한데요.
그렇죠. 러시아가 이 무기들을 통째로 분해해서 분석, 즉 리버스 엔지니어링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단순히 우리 기술을 베끼는 수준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럼 어떤 문제죠?
그 안에 담긴 서방의 통신 시스템, 암호 체계, 방어 기술의 약점까지 전부 분석할 수 있게 돼요.
세상에, 그건 단순히 한국의 방산 기술이 유출되는 걸 넘어서 미국을 포함한 한미동맹 전체의 무기 시스템과 안보 체계의 약점이 그대로 적국에 노출되는 결과로 이어지겠네요.
정확합니다. 최악의 경우 러시아가 분석한 그 기술이 북한이나 이란 같은 다른 적성 국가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우리가 우리를 지키기 위해 만든 무기의 약점을 적들이 훤히 들여다보게 되는 거죠.
이건 정말 배보다 배꼽이 훨씬 더 큰 상황, 이십팔조 원을 받고 우리 안보의 심장을 통째로 넘겨주는 꼴이 될 수 있었습니다.
얘기를 듣고 보니 거절의 이유가 정말 명확하네요. 한미 동맹, 국제사회와의 약속, 그리고 우리 안보의 미래까지. 어느 것 하나나 가볍게 볼 수 없는 문제들이군요.
네, 그렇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십팔조 원, 어지간한 대기업의 몇 년치 영업이익에 달하는 막대한 돈을 포기한 건 사실이잖아요.
맞습니다.
이 거절을 통해 한국이 얻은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손해만 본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바로 그 지점이 이번 사안을 완전히 다른 시각에서 보게 만드는 포인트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이십팔조 원을 놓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한국은 그 돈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두 가지를 얻었습니다.
두 가지요?
네, 바로 국제적 신뢰라는 보이지 않는 자산과 K방산의 브랜드 가치라는 실질적인 이익입니다.
국제적 신뢰? 좋은 말이긴 한데 너무 추상적으로 들리기도 해요. 그 신뢰가 어떻게 이십팔조 원보다 더 큰 가치가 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보죠. 앞으로 미국이나 유럽 국가들과 차세대 전투기 기술이나 인공위성 기술 같은 최고 수준의 첨단 기술 공동 개발을 추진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네.
파트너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뭘까요? 당연히 믿을 수 있는 파트너인가입니다.
아.
이번 결정으로 한국은 국제사회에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진 거예요. 한국은 눈앞의 거대한 이익에도 흔들리지 않고 동맹과의 약속과 국제사회의 원칙을 지키는 믿을 수 있는 파트너라는 이미지를요.
일종의 신뢰도 테스트를 최고의 점수로 통과한 셈이군요.
그렇습니다. 향후 더 큰 규모의 외교, 경제, 기술 협력에서 이 신뢰 자산은 이십팔조 원으로는 환산할 수 없는 엄청난 레버리지로 작용할 겁니다.
음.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장 강력한 외교 자산을 확보한 셈이죠.
듣고 보니 그렇네요. 그럼 두 번째 이익, K방산의 브랜드 가치는 어떻게 높아졌다는 건가요?
자, 여기서부터가 정말 재미있어집니다. 이 사건 자체가 K방산에게는 역사상 최고의 그리고 가장 비싼 광고가 된 셈이거든요.
광고라고요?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광고 카피가 이보다 더 강력할 수 있을까요?
아, 군사 강국 러시아조차 이십팔조 원을 제시하며 탐냈지만 원칙 때문에 팔지 않은 바로 그 무기, 뭐 이런 건가요?
바로 그겁니다. 완벽한 카피네요. 이 스토리 하나만으로도 K방산 무기에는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과 원칙을 지키는 국가가 만든 신뢰성이라는 두 가지 이미지가 동시에 더 씌워졌습니다.
와.
무기를 구매하려는 다른 나라들, 특히 서방 국가들 입장에서 이보다 더 매력적인 스토리는 없죠. 성능도 최고인데 파는 나라의 신뢰도까지 완벽하다는 보증수표를 받은 거니까요.
결국 러시아에 아니오라고 말함으로써 잠재적으로 더 큰 시장인 서방 세계 전체를 향해 가장 강력한 세일즈 피치를 한 셈이군요.
그렇죠.
이건 정말 역설적이네요.
그래서 신의 한 수였다고 평가하는 겁니다. 이십팔조 원짜리 거절이 어쩌면 앞으로 백조 원, 이백조 원 규모의 새로운 계약을 불러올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마케팅이 된 거죠.
아,
단기적인 현금을 포기하고 장기적인 브랜드 가치와 시장 신뢰를 선택한 아주 고차원적인 전략적 결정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정리를 한번 해보죠. 러시아의 이십팔조 원이라는 거대한 유혹은 역설적으로 한국의 방산 기술력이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음을 모두에게 증명하는 사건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눈앞의 현금 대신 동맹과의 신뢰와 국제사회의 원칙이라는 더 큰 가치를 선택했고요.
그리고 그 선택은 결과적으로 K방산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대한민국의 장기적인 국가 이익을 극대화하는 결정이 되었습니다. 단기적인 이익과 장기적인 국가 신뢰라는 저울 위에서 한국이 어떤 가치를 우선하는지 전 세계에 명확하게 보여준 아주 중요한 선례로 남을 겁니다.
이 모든 것을 듣고 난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만약 당신이 이 모든 정보를 가지고 최종 결정을 내려야 하는 위치에 있었다면 책상 위에 놓인 이십팔조 원의 현찰과 눈에 보이지 않는 국가적 신뢰, 둘 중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신이 지키려는 그 원칙의 가격은 과연 얼마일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